자, 오늘의 수업을 시작을 해보자. 오늘의 수업은 먼저 산화와 환원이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 거야. 산화와 환원. 화학 반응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지. 자, 첫 번째, 이 산화와 환원을 어떻게 정의를 내리고 이야기를 할 건가 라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볼 수가 있어. 자, 산화와 환원을 정의하는 방법은 산소라고 하는 것과 또는 전자, 그리고 산화수라고 하는 것으로 정의를 내려볼 수가 있다. 자, 이것을 정의를 내리는 과정을 한번 볼까? 자, 산소라고 하는 것을 얻음이면 산화하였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 산소를 잃었다라고 하면 산소 이름이 곧 환원이 되는 거야. 두 번째, 전자는 이것과 반대이므로 전자를 잃었을 때 우리는 산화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전자를 얻었을 때 환원하였다라고 말을 할 거지. 자, 산소와 전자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중학교 때 이미 해봤고, 지금 우리가 고등학교 2학년 수능을 대비하는 과정에서는 바로 이 산화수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야. 산화수는 그 값이 증가를 하면 산화고 감소를 하면 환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거야. 자, 가장 큰 테두리인 정의는 이렇게 된다면 이것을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우리 한번 내용을 확인해 보자 라고 하는 거지. 자, 그 중에 첫 번째, 산소에 관련되어 있는 반응은 어떠할까? 구리가 공기 중에 산소와 연소 반응을 했더니 산화 구리가 되었다라고 하고, 이 반응에 개수를 맞춰주면 2, 그리고 하나의 산소, 두 개의 산화구리라고 얘기를 하겠지. 여기서 우리는 구리는 하고 물어보면 구리는 산소가 없었다가 산소를 가지게 되었기 때문에 산소를 얻었다라고 해서 산화된 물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거야. 그럼 옆에 있는 산소는 원래 산소가 두 개가 나란히 결합을 하고 있었던 거잖아. 그 중에 산소 하나를 버리고 구리와 결합을 했네 라고 말할 수 있어서 환원 반응을 한 물질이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지. 자, 이렇게 산소와 결합을 하는 것으로 우리는 산화 환원을 정의해 줄 수가 있다. 두 번째.
만약에 아연을 황산 구리와 반응을 시켜 주었더니, 자, 황산 아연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고 구리가 석출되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 자, 여기에서 아연은 중성의 금속 원자인 아연이기 때문에 아마도 얘는 전자를 그대로 양성자 수만큼 가지고 있을 거야. 근데 여기서 아연은 SO4라고 하는 이 마이너스 물질과 결합을 하게 된 거니까 이 플러스로 얘는 이온의 상태가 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지? 아하, 전자를 두 개 잃은 것이로구나 라고 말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전자를 잃었기 때문에 산화 반응을 한 물질이야 라고 얘기를 하겠네. 두 번째, 여기 구리가 들어있는 구리의 경우는 구리가 이번에는 SO4 2- 이온과 결합을 했으므로 구리 2 플러스였다가 중성인 구리가 되었으니 전자 두 개를 얻었다라고 할 거란 말이야. 전자를 얻어서 환원 반응이 일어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전자의 이동으로 산화환원을 찾아준 거지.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 지금 보는 것처럼 하나의 물질이 산화를 하면 그 옆에 있는 물질은 전자를 얻거나 잃거나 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산소를 얻거나 잃거나 그 반응을 함께 하기 때문에 산화환원 반응은 항상 동시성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산소와 전자로서 표현하는 건 확인을 했는데 이 산화수로 표현되는 건 어떻게 확인을 할까? 자, 그래서 산화수를 정의를 다시 한번 내려보고 산화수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사실 산화수라고 하는 것은 완벽하게 어떤 값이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어렵고, 원자가 어느 정도 산화되는지 산화되는 정도를 나타낸 가상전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 완벽하게 어떠한 기준을 갖고 표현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이러한 산화수를 찾는 규칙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산화수를 찾는 규칙은 무엇이냐라고 해서 우선순위를 조금 주면서 설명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야. 첫 번째 우선순위를 갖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분자나 아니면 화합물의 경우 전체 산화수는 항상 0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에서 O2라고 하는 분자가 있잖아. 그럼 이 O2의 산화수는 얼마입니까? 즉 O의 산화수는 얼마입니까? 분자로 존재하니까 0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 또 산화구리라고 하면 전체 산화수는 얼마입니까? 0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화합물의 형태 중 호돈소 물질이라는 것도 있어서 구리처럼 금속 하나로 똑 떨어져 있는 얘도 산화수는 바로 0입니다 라고 표현을 해준다는 거야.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산화수를 찾는 것. 두 번째, 이온이 있다면 이온 전체의 이온의 전하량이 산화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SO4 2-다. 그러면 이 전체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2입니다 라고 풀어주라는 거야. 이해가 됐어? 자, 세 번째. 자, 이거 안에서도 S 또는 O, Cu, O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서 찾을 수도 있어야 되겠지? 이걸 구체적으로 찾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이온이나 또는 분자 화합물에 대해서 전체 그 산화수를 결정을 하고 난 후에 그 다음엔 우선순위를 갖는 게 바로 금속 원소란 말이야. 금속 원소는 바로 금속 이온의 전하량이 산화수가 된다라고 말을 해보자. 여기에서 이온의 전하량이라고 하는 거 구리의 경우 구리는 2 플러스니까 플러스 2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지. 전체 산화수가 0이 되니 아하, 산소는 마이너스 2여야 전체가 0이 되는구나 라고 말을 해줄 수가 있어. 자, 여기에서 아연이 플러스 2라고 써져 있으니 아연의 산화수도 플러스 2라고 보면 아연은 원래 산화수가 0이었는데 반응을 하면서 산화수가 플러스 2로 이만큼 증가했지. 산화수가 증가했으니 산화 반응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구리의 경우는 CuSO4에서 Cu가 2 플러스로 있었으니 플러스 2만큼의 산화수에서 산화수가 0으로 감소한 거야. 이만큼 감소했으니 산화수가 감소해서 환원 반응한 물질이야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 자, 그러면 그러한 것들로 예를 조금 더 들어서 문제를 조금 확인해 볼까? NaH라고 하는 물질이 있었다라고 해보자. 그러면 금속이 지금 여기 순서대로 이야기한 것 중 금속이 먼저 나타났어, 수소보다. 그래서 나트륨의 산화수는 나트륨이 평상시 Na 플러스니까 플러스 1의 산화수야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전체의 값은 0이 되어야 되니 플러스 1과 H를 더해서 0이 되어야 하니까 H는 수소가 마이너스 1의 산화수를 갖는다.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자, 하나 더 해볼까? 일단 네 번째 거를 하고 확인을 해보자. 금속들을 다 해결을 하고 나면 금속 다음으로 우리가 우선순위를 갖는 것은 비금속 중에 플루오린이라고 하는 건데, 전기음성도 차이에 의해서 그 전기음성도가 워낙 강하니까 그 플루오린의 값은 마이너스 1이라는 전하량을 갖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 HF다 라고 정해줄 수가 있어. 그러면 수소보다 플루오린이 우선순위를 가지니 플루오린이 마이너스 1이 되고 전체는 0이라고 하는 분자의 산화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1짜리가 하나, 그러면 수소를 더했을 때 0이 되어야 하니까 수소의 값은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아하, 같은 원소라도 어떤 누구와 결합을 했느냐에 따라 산화수의 값은 달라질 수도 있다. 그러니 우선순위를 누구에게 맞췄느냐부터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하구나. 그래서 이 규칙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하겠네. 자, 다섯 번째가 바로 우리가 수소는 플러스 1로 순위를 주고요. 여섯 번째 산소 마이너스 2다 라고 줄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해놓은 물질들을 가지고 몇 개 연습을 조금 해보자. 지금 여기서 이야기했었던 SO4 이 마이너스는 전체가 마이너스 2여야 하는데 황과 산소 중 우선순위에 들어가 있는 것은 바로 산소니까 산소를 마이너스 2라고 주면 황 하나 더하기 마이너스 2짜리 산소 4개를 한 분자 안에서 같이 결합이 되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전체가 마이너스 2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황의 산화수는 플러스 6이다 라고 정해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연습을 조금만 더 해보면 예를 들어 H2O다 라고 얘기를 해보면 우선순위가 산소가 먼저가 아니라 수소가 먼저인 거죠. 그래서 수소에다가 플러스 2를 주었더니 전체 분자가 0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야. 그럼 이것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플러스 1짜리가 2개, 그리고 여기에다 산소를 더했더니 0이 돼야 해 라고 해서 산소는 마이너스 2. 그럼 선생님, 아이고 산소부터 먼저 줘도 별 차이가 없잖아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바로 이런 물질을 확인하려고 하는 거지. 과산화 수소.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우리가 산소에서부터 우선순위를 주면 전체는 0이 되어야 되니 산소를 마이너스 2라고 정해주자. 그럼 마이너스 2짜리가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수소가 두 개가 있어서 이 둘을 더한 것이 0이 되어야 된다 라고 하면 수소의 값은 플러스 2가 돼야 돼. 근데 이거는 안 돼. 그럼 이거는 왜 안 될까? 라고 하는 거지. 바로 이러한 산화수 중에 산화수를 결정을 하고 나면 거기에 지켜야 될 규칙이 하나 있기 때문이야. 산화수는 절대 원자가 전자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한 값을 넘어서면 안 돼. 이걸 지켜야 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그래서 수소라고 하면 원자가 전자의 수가 하나이기 때문에 플러스 1, 0, 마이너스 1밖에 안 된다는 거지. 하지만 산소는 원자가 전자의 수가 6이 되니까 플러스 6에서부터 마이너스 6까지 변경 가능한 또는 그것을 변화 가능하게 훨씬 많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수소에다가 우선순위를 주고 산소에다가 우선순위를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해보자. 수소에다가 플러스 1이라는 우선순위를 줬지. 그랬더니 플러스 1짜리가 2개 더하기 산소가 2개, 그래서 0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산소의 산화수는 얼마냐? 마이너스 1. 아하, 산소 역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섞어서 움직일 수 있지만 이것은 원자가 전자수의 범위 안에 들어가므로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어서 우리는 기본적인 요 규칙에 맞춰서 산화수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적혀져 있는 얘네들의 화학식을 그대로 활용을 해서 우리 산화수로 비교를 했을 때 산화환원 반응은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바로 이 반응식으로 한 번만 더 확인을 해보자. 자, 위에 있었던 것부터 먼저 하면 구리의 산화수, 호돈소로 있으니까 0, 산소의 산화수, 산소 기체 분자니까 0, 산화 구리, 그러면 구리가 먼저, 구리가 플러스 2, 산소가 마이너스 2. 그러면 구리는 0에서 플러스 2로 산화수가 증가했으므로 산화된 물질, 산소는 0에서 마이너스 2로 산화수가 감소했으니 환원된 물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럼 밑에 있는 화학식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자. 아연 호돈소 물질이니까 산화수 0, 구리 산화수 플러스 2, 전체 이온이 SO4 2-여야 하고 그 중에 우선순위가 산소에 있어 산소가 마이너스 2, 황이 플러스 6이 되는 거지. 자, 아연으로 왔을 때 아연이 다시 이온이니까 플러스 2, 전체 SO4가 2 마이너스이므로 산소가 마이너스 2, 황은 플러스 6, 그리고 구리는 0이 되었다. 이때 서로 산화수가 바뀌지 않은 물질은 산화환원 반응에 참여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므로 아연이 아연 이온이 되면서 산화수가 증가했기 때문에 산화된 물질, 구리가 산화수가 감소했으므로 구리가 바로 환원된 물질. 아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리는 황산구리라고 써져 있으니 황산구리가 환원된 물질로 표현을 해도 된다라고 하는 거지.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습니까? 자, 이렇게 산화환원을 증가 또는 감소를 가지고 우리는 산화환원 반응을 확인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HCl 플러스 NaOH라고 놓고 H2O 플러스 NaCl이라는 물질은 어떠할까? 라고 하면 산화수로 확인을 해보겠지? HCl이면 H 플러스 1, Cl 마이너스 1, Na 플러스 1, H도 플러스 1, 그래서 산소가 마이너스 2. 수소가 우선순위가 있으니 플러스 1이 2개, 산소가 마이너스 2, Na 이온이 플러스 1, 그래서 Cl은 마이너스 1.
자, 서로 산화수의 변화가 없는 건 지워준다 그랬지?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반응에 변화가 없었어. 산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도 변화가 없네. Cl, 염화이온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변화가 없다. Na 플러스도 역시 변화가 없구나. 그럼 변화가 있는 물질이 하나도 없었네. 아하, 이 반응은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거야. 도리어 산과 염기 반응에서 물이 만들어진 중화 반응이로구나. 그래서 이것이 산화환원 반응입니까? 아닙니까는 바로 산화수의 변동이 있는 애가 있느냐 없느냐로 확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반응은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다 라고 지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산화환원 반응에서 산화된 물질, 환원된 물질을 찾고 나면 우리는 무엇을 찾을 수 있느냐? 바로 세 번째겠지. 산화제와 환원제. 산화제라고 하는 것은 산화를 시키는 물질이라는 뜻이니까 나는 환원을 하면서 옆에 있는 물질을 산화시켜주는 물질, 이게 산화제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아하, 제가 붙으면 시키는 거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구리는 본인이 산화를 하면서 옆에를 환원시켰어. 그러면 산화제가 이런 개념이야. 그러면 환원제는 나는 산화하면서 옆을 환원시킬 거야 라는 뜻이 되겠네. 그래서 구리는 나는 산화하면서 옆에 있는 산소를 환원시켜 주었어 라고 하니까 바로 이 구리가 환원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산소는 여기 적힌 대로 나는 산화하면서 나는 환원하면서 옆에 있는 구리를 산화시켰네. 그래서 산화제로 사용된 물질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아연을 볼까? 아연은 산화수가 증가하면서 내가 산화를 했어. 그리고 옆에 있는 황산구리를 환원시켰어. 왜? 동시성. 그러므로 나는 산화하고 옆을 환원시켰기 때문에 환원제로 쓰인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황산구리는 나는 환원을 하면서 옆에 있는 아연을 산화시켜줬지. 그래서 산화제로 사용된 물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정리를 하면 우리가 이 산화환원을 모두 확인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게 바로 네 번째 바로 화학 반응식의 개수 맞추기죠. 네 번째, 산화수론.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자라고 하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이냐? 사실은 아까 쓴 것처럼 2Cu 플러스 O2 화살표 2CuO 이렇게 쓰면 굳이 산화수 안 따져도 반응물질 안에 들어있는 모든 원자의 종류와 수가 반응 후에 원자의 종류와 수가 서로 일치하도록 개수를 맞춰주면 되겠지. 근데 만약에 반응식이 이렇게 모든 물질이 다 들어와 있지 않고 반응에 참여한 물질들 위주로 식이 써져 있다면 어떻게 할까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식을 한번 써볼게. Fe 2 플러스 더하기 MnO4 마이너스 더하기 그리고 여기에 H 플러스, 이것이 반응을 해서, 그러니까 반응에 참여한 알짜 이온들만 적어줬다는 거야. 그러면 얘가 반응을 해서 Fe3 플러스 더하기 Mn2 플러스 더하기 H2O가 되었다면 여기에서의 반응식은 어떻게 표시하겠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푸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산화수를 찾아서 푼다는 거지. 단계를 정해줄 테니 단계별로 확인해 봅시다. 1번 단계, 산화수 찾기. 각 원소의 산화수를 다 찾을 거야. 철은 이미 2 플러스 2라고 써 있으니까 우리는 아하, 플러스 2의 산화수를 갖고 있구나 라고 하고, MnO4는 전체 이온으로 마이너스 2를 맞추면 되네. 먼저 우선순위를 갖고 있는 산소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짜리가 4개니까 마이너스 8, 그러므로 망가니즈가 플러스 7이어야 전체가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수소도 이온이니까 플러스 1. 자, 이쪽 결과물인 생성물로 와서 산화수를 찾아볼까? 철은 3 플러스라고 돼 있으니 플러스 3, 망가니즈는 2 플러스라고 되어져 있으니 플러스 2, 물의 우선순위는 수소에게 있으니까 수소가 플러스 1, 그리고 산소가 마이너스 2가 됐어. 수소와 산소는 여기서 보니 산화수의 변동이 없네. 그럼 산화수의 변동이 있는 애들을 맞춰보자. 바로 철 2 플러스와 망가니즈, 여기서는 망가니즈가 어떻게 변했나 이걸 확인할 수 있겠지? 철의 경우를 보면 플러스 2에서 플러스 3으로 플러스 1이 증가하였다라고 얘기를 해줄 거야. 망가니즈의 경우는 플러스 7에서 플러스 2로 마이너스 5 감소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야. 이렇게 산화수의 변동이 일어난 애만 찾아주고 혹여 분자 안에 결합한 수가 있다면 결합한 수까지 여기에 곱을 해서 전체 변화량을 찾아줘야 돼. 여기서는 변화량이 이렇게 나타났지. 이 변화량이 나타나면 이 변화량이 같아져야 됩니다. 즉 전자를 얻거나 잃거나. 우리가 말하는 산화수의 변화량이 가상의 전하량이니 그 전하량을 얻거나 잃거나 한 양이 같아져야 한다는 거지. 이것을 같게 만들기 위해 우리는 철에다가 곱하기 5를 해줄 겁니다. 그럼 철에다가 곱하기 5를 해서 개수를 준비를 해볼게요. 철에 곱하기 5, 여기에도 곱하기 5, 망가니즈에는 곱이 없으니 그대로 두자. 그러면 반응에 참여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던 수소와 산소를 이제 개수 맞추기 하면 돼요. 그래서 산소는 여기에 4개가 있구나. 그런데 여긴 산소가 하나 있어. 4배라고 해주는 거고, 수소는 4배짜리가 지금 둘이 있죠. 그래서 두 개씩 4배가 있으니까 모두 8개. 그래서 여기에 8개 이렇게 개수가 붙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산화수로 화학 반응식의 개수를 완성하였다라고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서 망가니즈가 한 1몰이 반응을 할 때 철은 몇 몰이 반응하였냐? 그러면 앞에 개수가 몰수니까 5몰이 반응했다 라고 할 수 있고, 수소 이온은 이라고 물으면 8몰이 반응해서 4몰의 물이 생성되었다 라고 하는 것으로 화학 반응식을 그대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이해가 됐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